다 찍나 봐요. 어.
그거 왜 잘 당당히 말 못해 근데 너.
자, 손 봐봐. 어 잘했는데 스스로.
안녕.
어, 진짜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
너한테 관심 없어 얘는. 애기 선생님밖에 안 쳐다보는데.
오늘 피부 화장 안 해요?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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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나 모르겠어.
김혜림 박연아 너 비번 알아? 태권도가 편한 건 신발 신경 안 써도 돼. 맨발로 해서.
나 비건 채연이야.
다이슨 에어랩? 어머 나 적응 안 돼.
그러니까.
아 나도 핸드폰 내 자리 맞지?
내, 내 자리 맞지?
아 딸내미는 화장 중- 공연 준비 중이라고.
엄마가 벌써 왔다는데?
엄마 벌써 왔대. 벌써 왔다고? 집이 여기 바로.
네, 저 친구 옮겨줄 수 있어요?
선생님이 너 찍고 계셔.
못 옮기나? 예. 자.
가지고 뭐지 남자친구한테 차에
이거 진짜 갖고 가? 어 갖고 가요. 언제까지 받으세요, 선생님?
남자친구한테 차이. 어디 올리시는 거예요, 부장님? 머리도 아이돌이야 지금.
잠깐만. 미안해요. 어, 어, 죄송해요.
내려가요? 올라 올라와요. 올라가
내려갈까 그냥?
부장님 이 친구 머리 너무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.
어, 이마를 좀.
안 드릴게요.
양말 치면 되는 거.
어 이쁘다. 제
오케이. 안 닦여. 아 예쁘다.
오. 팔 되게 크게 됐다.
내 건데.
내려갈 때 무슨
헐 대박.
옛날
우와.
몇 시에 시작하죠?
이와 완성. 아, 너 진짜 눈 진짜.
찍으셔도 이러면 안 이쁘게 나오는데. 안녕하세요.
아니 남자요 머리.
어 이거 안 갈래?
머리를 한번 딱 아, 너 돌아봐 여기 여기 이렇게.
이렇게, 응, 이렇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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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그거 그 몇 개만.
너, 너 인기 많은가 보다.
응. 아니, 웨이브 같은 거.
그때 웨이브 있었어. 왜냐면
이러고 있는데 나를 봐? 그런 게 나를 봐?
그리고 지울 시간이 없어.
유아 유아 찍어요 진짜 유아.
친구.
오늘 여기 이렇게 저기 트러블 가리는 저기 화장했으니까 피부 평소보다 잘 세수 깨끗이 해야 돼.
기다려.
가세요.
위를 올려. 하늘 봐봐, 하늘.
일어나서 왜?